24년의 대운이 폭발하는 27가지 조언. 첫 번째, 목표를 정하고 해야 할 목록을 3가지씩 적고 실천하세요. 두 번째, 계획은 누구나 세울 수 있지만 당장 하지 못하면 그건 무언가 잘못된 것입니다. 세 번째, 하루 10분은 명상하세요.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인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매일 5페이지 책을 읽으세요. 새로운 생각은 창의력의 원동력이 됩니다. 다섯 번째, 롤 모델의 좋은 습관을 훔쳐서 자기 것으로 만드세요. 여섯 번째, 건강을 위해 자주 걸으세요. 그것만으로도 컨디션이 달라집니다. 일곱 번째, 30분 일찍 자고 30분 일찍 일어나세요. 하루가 더 길게 느껴집니다. 여덟 번째, 하루 10분씩 글을 써보세요. 머릿속이 정리가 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솔직한 피드백은 수용하고 개선해보세요. 그 마음가짐이 인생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열 번째, 기존에 내가 가진 능력에 도움이 되는 새로운 무언가를 배우세요. 11번째, 해낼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미 해냈다고 외쳐보세요. 말의 힘은 인생을 지배합니다. 12번째, 일하는 시간이 많으면 중간에 휴식 및 스트레칭을 필수입니다. 13번째, 새로운 기회가 오는 곳은 사람입니다. 바빠도 한 번씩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 14번째, 미루는 핑계, 변명하는 핑계는 이제 버리세요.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15번째, 좋은 문장이 있으면 필사하고 좋은 글이 있으면 주변 사람에게 선물하세요. 16번째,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에 전달하는 것만으로 그곳에는 운의 기류가 흐릅니다. 17번째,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몰입하세요. 이것저것 괜히 손댔다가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18번째, 비교는 주변 사람과 하지 말고 어제의 나 혹은 세계 인류와 비교하십시오. 19번째, 1등을 하겠다는 마음가짐은 내가 그 어떤 한계든 넘어서도록 하는 원동력으로 만들어줍니다. 20번째, 내가 해야 할 일과 판단해야 할 것을 남에게 넘기지 마십시오. 당신이 해야 할 일입니다. 21번째, 환경을 바꾼다는 건 주변 사람을 바꾼다는 말입니다. 22번째, 강점은 계속 강화하고 단점은 보완하십시오. 당장은 힘들어도 큰 도움이 됩니다. 23번째, 내가 부족한 부분은 깔끔하게 받아들이고 인정하세요. 24번째, 정해진 시간에 운동하고 공부하고 일하십시오. 25번째, 마음의 상태가 어지럽다고 느껴질 때 방 청소부터 하세요. 26번째, 나의 기분을 더 낫게 해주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사람을 만나거나 봉사하거나 좋은 영상을 보거나. 27번째, 운이 폭발하기 직전에 벌어지는 건 전화위복입니다. 한계가 왔을 때 이겨내고 나아가십시오.